지난주에 말씀드린 그대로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의 달에는 어린이 주일, 뭐 어버이 주일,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지만, 아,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믿음의 가문을 이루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믿음의 가문을 이루었던 아브라함의 이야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증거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결단하는 믿음을 가지고 본토 친척 아비집 떠나라 그러니까 떠나는 그런 결단을 보이죠. 그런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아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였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간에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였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인생 자체는 참으로 홀홀단신으로 나와서 백세에 불가능한 아들을 낳고 믿음의 가문을 이루어가는 과정들을 우리가 본 것이죠. 오늘 우리가 두 번째 시간으로서 그 아브라함이 낳았던 아들 이삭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삭이라는 뜻은 웃음이라는 뜻입니다. 웃는다, 하나님이 웃게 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인생의 삶을 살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에게 웃을 일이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험한 세상 속에서, 웃을 일이 없는 세상 속에서 놀랍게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주님이 여러분과 동행하심으로 웃을 일이 많아지는 것은 너무나 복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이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몇 가지 메시지를 듣고 싶은데, 이삭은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사람입니다. 우리의 소원은 우리가 예수 믿고 나도 예수님처럼 닮아가기를 원하는 것인데요. 오늘 이삭을 통해서 그의 믿음을 추적해 가면서 하나님이 이 시대에 진짜 믿음의 가문을 이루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살펴보시고 여러분들도 그런 소원을 갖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에게 전하는 첫 번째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삭은 순종으로 자신의 믿음을 증명한 사람이다. 여러분, 이 앞선 본문 성경 구절을 쭉 보게 되면 이삭의 생애에 큰 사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어느 날 장성했을 때에 갑자기 아버지가 야, 이삭아, 모리아산으로 가자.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내가 거기 가서 하나님께 제물을 바쳐야 되겠다. 어, 그걸 따라가다 보니까 제물이 없는 거예요. 양이 없는 거예요. 왜 양이 없습니까? 하나님이 준비해놨다. 그리고 끝까지 올라가죠. 그리고 모리아산에 올라갔더니 아버지 아브라함이 이 이삭을 꽁꽁 묶어가지고 제단에 얹어놓고 칼을 들어서 죽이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아브라함은 나이가 많고 이삭은 젊은 청년이면 여러분 아버지 충분히 제압할 수 있잖아요. 그죠? 아버지가 자기를 죽일 때 이 노인네가 미쳤나 이러면서 그냥 막 이렇게 제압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이삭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 있고 아버지의 뜻이 있다라고 믿는 거죠. 그리고 아버지가 하는 대로 몸을 맡겨드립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틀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과 같이 끌려가신 것처럼 이 이삭도 그렇게 자기를 내어드리는 거죠. 순종하는 그 믿음을 보인 것이죠. 그것이 첫 번째 사건입니다.
두 번째 사건은 오늘 읽었던 이 성경 본문 바로 앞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자기가 살고 있는 블레셋 그랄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흉년이 들면 흉년이 안 있는 곳으로 떠나가는 게 기정사실이죠. 여기가 안 되면 다른 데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당시에 가장 비옥한 땅은 애굽이니까 애굽으로 가려고 이삿짐 싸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이삭아, 이삿짐 풀어라. 애굽 가지 마. 넌 내가 지시한 땅에 가 있어. 그냥 거기 있어. 그러면 내가 너를 축복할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흉년이 든 땅에 그대로 살면 죽습니다. 근데 이삭은 그것을 결단하고 순종해 버립니다. 하나님이 가지 말라 그러니 안 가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머물죠. 여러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 해에 그 땅에 하나님께서 몇 배의 복을 주셨다라고 성경이 말합니까? 백 배의 복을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순종은 그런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이해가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몰라도 그 말씀에 순종해버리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은 믿음의 가문을 이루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우리가 왜 믿음의 가문을 이루는데 참 더디고 어려운가 생각해보니 저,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참 지독실이 순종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이삭에게 주셨던 이런 복도 우리에게 능히 주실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순종을 결정해버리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복으로 역사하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죠. 신명기 일 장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뭐하였으므로 순종하였으므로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기로 약속하고 정탐꾼을 보냈더니 정탐꾼이 돌아와서 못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불순종할 때 이 갈렙은 그렇지 않다. 저 땅은 우리 땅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땅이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가자. 이랬더니 그 순종을 보시고 그 갈렙의 가문을 축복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어떤 사람은 순종으로 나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순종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디에다가 당신의 복을 부으실 것 같습니까? 여러분, 당연히 순종하는 사람에게 복을 붓죠. 여러분, 한 가지는 물어보십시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으십니까? 아, 그럼 순종하는 게 당연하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순종해야 되죠. 하나님이 죽은 하나님이다. 그러면 죽은 하나님을 우리가 왜 믿습니까? 아무런 능력도 없는 하나님을 왜 믿습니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걸 믿기 때문에 그 말씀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예수 믿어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믿으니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그 믿음대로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순종이라는 것은 샤마입니다. 샤마라는 뜻이 참 신기합니다. 듣는다 이런 뜻이에요. 순종한다 이 말이 뭔가 하면 듣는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듣는다라는 게 뭡니까? 귀로 듣는다? 아니요. 영어에는 hear이 있고 그 다음에 리스닝이 있는데 귀담아 듣는 걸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귀담아 듣는다. 여러분, 경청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상대방이 이야기할 때 경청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지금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쭉 빠져나가는 사람이 있죠. 그죠? 근데 경청하는 사람은 뭔가 하면 그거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야, 이삭이라는 사람이 저렇게 순종했는데 백배의 복을 받았는데 나에게도 그 복이 임할까? 그럼 내가 지금 순종하지 못하는 부분은 뭐지? 그리고 순종을 배우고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들려지거든 하나님을 믿으신다라고 여러분이 스스로 고백할 수 있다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복을 받으시고 땅의 기름진 복을 누리시고 가문이 잘 되는 역사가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으로 들으면 변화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귀로 듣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잠언 십오 장 삼십일 절과 삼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번에는 시작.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잘 보십시오. 이 겸손이라는 것은 존귀하게 되는 길로 인도하는 길잡이라 그랬죠. 이 겸손은 뭡니까? 훈계를 달게 받는 사람입니다. 훈계를 달리 달게 받는 사람이 누구냐? 생명의 경계를 귀로 듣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 겸손한 것이고, 겸손한 자들이 하늘의 복을 받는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잠언은 솔로몬이 기록한 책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 인생 전체를 통찰했던 사람이 이 솔로몬인데, 솔로몬이 경험한 바에 의하면 진짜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존귀하게 되는데, 존귀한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다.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진짜 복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의 그 증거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함으로 나타내면 그것은 바로 축복으로 가는 지름길이 되는 것입니다. 원수 마귀는 이걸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이 원리를 너무나 정확하게 원수는 이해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쨌든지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전쟁이 가장 치열하게 일어나는 현장이 어딘지 아십니까? 예배의 현장입니다. 놀랍게도. 아니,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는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현장에 영적 전쟁이 제일 치열하게 일어난다니까요. 그 예배 가운데서도 더 치열하게 일어나는 전쟁이 어딘가 하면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아이, 설교를 듣는 시간 되면 왠지 잠이 자꾸 오는 겁니다. 왠지 자꾸 딴 생각 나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제가 이전에 섬겼던 교회의 그분은 딱 설교 시작하면 잡니다. 설교 딱 끝나면 눈 뜹니다. 나는 그 놀라운 능력에 탄복했습니다. 처음에는 저분이 참 피곤해서 그랬구나. 그런데 여러분, 일 년 오십이 주 변함이 없습니다. 이분은요, 설교 시작하면 자고 설교 끝나면 눈 뜹니다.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건 그 사람의 피곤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가 원수에게 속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부어지는 시간에 그 말씀 하나 딱 붙들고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면 삶이 달라져 버립니다. 너 애굽으로 가지 마. 아니요, 나 살아야 돼요. 근데 애굽으로 가지 마 그랬더니 그 말씀 하나 딱 붙들고 그 땅에 머무는 겁니다. 흉년이 일어났습니다. 가장 처참한 지경에 희한하게도 하나님의 역사니까 그 땅에서 백배의 복을 얻었다는 거예요. 안 되는 땅이 되는 땅이 된 것입니다. 망해야 되는데 안 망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우산 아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떠나버리면요, 하나님의 백성은 절대로 잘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안 되게 하십니다. 그게 사랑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떠났는데도 잘 되면 저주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 떠났는데도 잘 되면 하나님께로 돌아옵니까? 안 돌아옵니다. 하나님을 떠났는데 뭔가 문제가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요, 이 사인으로 알아야 됩니다. 아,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구나. 주께로 돌아오면 그때로부터 풀리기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의 인생이 풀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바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이삭은 순종으로 자기의 믿음을 증명한 믿음의 가문의 사람입니다. 자, 두 번째 메시지 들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삭은 화평으로 자신의 믿음을 증명한 사람이다. 자, 오늘 읽은 성경 본문에 기가 막힌 이야기 나옵니다. 아비멜렉이라는 블레셋의 왕이, 그게 사실 이름이 아니에요. 아비멜렉은 그 왕이라는 뜻이에요. 그 블레셋의 왕이 자기 신하들과 또 가장 중요한 군대 장관을 이끌고 아브라함, 아, 이삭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화친을 맺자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참 신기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지금 이삭이 살고 있는 땅은요, 블레셋 땅입니다.
주인은 블레셋 왕입니다. 그러면 누가 누구를 찾아가야 됩니까? 왕이 이삭을 찾아야 됩니까? 이삭이 왕을 찾아가야 됩니까? 당연히 이삭이 왕을 찾아가야 돼요. 뭐하러요? 잘 봐달라고요. 내가 이 땅의 삶을 살게 될 거니까 좀 잘 봐달라고 뇌물을 가지고 가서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비멜렉이 찾아옵니다. 이삭에게. 니하고 내하고 사이좋게 지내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성경이 그 이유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습니다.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 위에 있는 말씀은 또 더 놀랍습니다. 이십팔 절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두 가지입니다. 안 믿는 사람이 믿는 이삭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여호와가 복 주시는 것을 보았다는 거예요. 이 말을 뒤집어 말하면 이삭을 건드리면 죽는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 건드리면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는다는 걸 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블레셋 사람들은 섬기는 우상이 따로 있습니다. 자기 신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 신들이 별로 능력이 없다는 걸 자기도 알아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은 능력이 있다는 것을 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는 축복의 통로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나는 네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인 것을 보았다. 이것처럼 놀라운 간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말은 뒤집어 말하면 너와 나 사이에 하나님이 내가 너를 괴롭혀 저주받지 않도록 네가 좀 잘 말해다오, 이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 이삭이 놀라운 결정을 합니다. 이 아비멜렉을 풀어주고 용서해주고 화평을 맺습니다. 사실 이 아비멜렉의 집은 못된 집이거든요. 이삭이 우물 파면 빼앗고 우물 파면 빼앗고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이렇게 같이 껴안고 있는 걸 보면서 그 여자를 취하려고 하고 뭐 이런 악한 일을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풀어줍니다. 용서해줍니다. 화평을 맺습니다. 이게 바로 죄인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화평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저를 따라서 합시다. 내가 화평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신다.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가는 곳마다 싸우고 가는 곳마다 분쟁 일으키는 사람은 절대 복을 못 받습니다.
가는 데마다 화해하고 풀어주고 화평하고 용서해주고 이러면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자라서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과 육 절 볼까요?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에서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어디 가든지 지켜줄게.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을 거야. 강하고 담대해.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의 위로잖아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해라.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하여? 나와 함께하는 거예요. 제가 물어보면 여러분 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십니까? 확실합니까? 애납니까? 진짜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주님처럼 화평케 하는 자가 될 때 이렇게 된다. 복이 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라. 어디 가나 사람들이 저한테 이야기합니다. 권 목사 당신은 참 화평의 사람이다. 그 이유는 뭐죠? 내가 화평을 이루어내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증거를 얻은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일도 거짓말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저에게 말합니다. 권 목사, 너는 화평의 사람이다. 기분 나빠도 할 수 없다. <laughs> 그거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니까. 그럼 저만 그래요? 아니에요. 여러분도 똑같아요. 여러분도요, 얼마든지 싸울 수 있어요. 여러분도 얼마든지 상대방을 힘으로 제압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싸우지 않아요. 왜? 여러분은 화평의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어디 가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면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손해보지 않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잃어버린 것 다 찾게 하십니다. 기적 같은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디를 가든지 간에 화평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삼십이 절은요, 화평에 대한 결론입니다. 여러분 삼십이 절 다 같이 한번 볼래요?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라 하더라. 여러분, 이게 뭔가 맹세의 우물이란 뜻인데요. 그 앞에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이 이삭이 우물을 팔 때마다 이 블레셋 사람에서 뺏어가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우물을 팠는데 르호봇이에요. 이제 하나님이 나를 창성케 하리라. 그러고 나서 그 이후에 사건이 일어나는 건데요. 이 찾아온 아비멜렉과 화평을 맺고 그들이 잘 가도록 도와주고 나니까 종이 와서 보고를 합니다. 주인님, 우리가 우물을 팠는데 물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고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부, 이삭이 살던 그 땅이 네게브입니다. 네게브. 지도에 보면 네게브는 사막입니다. 사막. 여러분, 사막에서 물을 얻는 것은 거의 불가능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사막에 가서 물을 한번 파보십시오. 우물을 파보십시오. 어디를 파야 물이 나오겠습니까? 근데 희한하게 이삭의 종들이 땅을 파니까 거기에 물이 솟아난 거예요. 이거는 우연이 아니고 누구의 역사인가요? 하나님의 역사. 누구에게요? 화평케 하는 자에게. 여러분, 화평케 하는 자가 물을 얻습니다. 물은 생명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들이 생명을 얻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런 예를 들어봅시다. 평생에 누구와 원수를 맺고 살아보십시오. 그 사람 볼 때마다 막 화가 나고 막 마음에 막 속이 상하고 막 속이 뒤집어지고 막 그 쳐다보면 막, 막 얼굴이 찡그러지고 그러면 여러분, 이 사람은 건강하겠습니까? 건강하지 않겠습니까? 건강 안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어떻게 건강하면 장기가 무너지고 다 깨어지죠. 근데 여러분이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러나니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됐습니다. 그 사람을 보는 순간은 원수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 사람을 사랑의 대상으로 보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풀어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누가 건강해지겠습니까? 내가 건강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안 믿어도 할 수 없는데 여러분이 그렇게 살면 여러분이 건강해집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이삭에게 말합니다. 물을 주겠다. 여러분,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에게 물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꼭 필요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얻는 비결이 뭡니까? 예수님처럼 화평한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과 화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에 오시면 막힌 담이 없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으로부터 풀어내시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묶고 있으면 대대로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대대로. 제가 목회하지 않습니까? 내가 목회하면서 힘들었던 일들을 우리 아이들이 보지 않습니까? 놀라운 거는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우리 아들도 어떻게 합니까? 아닙니다. 우리 아들은 착합니다. <laughs> 진짜로 내가 싫어하면 아들도 싫어합니다. 맞죠? 내 죄가 아이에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런 죄를 제가 짓고 있더라고요. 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면 그 사람을 우리 아들도 좋아합니다. 복이 흘러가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평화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삭은 기도로 자신의 믿음을 증명한 사람이다.
이삭의 생애를 추적해 보면요, 결정적인 순간에 이 사람이 기도의 사람인 걸 알 수 있어요. 이제 신부를 얻을 때, 리브가를 얻을 때 자기 종이 가가지고 아브라함의 종이 가서 리브가를 데려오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이삭이 그 아내가 오는 것을 봅니다. 근데 그때 뭐 하고 있었냐라고 성경이 말하는가 하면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삼 절에 보면 들에서 묵상하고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삭은요, 종종 들로 나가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했다는 뜻입니다. 그 신부를 데려오기까지 하나님께 들에 나가서 기도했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 우리 종이 신부를 얻으러 갔는데 돌아올 때 우리에게 꼭 맞는 신부를 데려오게 하옵소서. 묵상하고 있는 중에 종이 리브가를 데려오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리브가가 이십 년 동안 아기를 갖지 못합니다. 결혼한 후에 마흔 살에 결혼했는데 육십 살 될 때까지 아이가 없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아이를 낳지 못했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니까 이삭이 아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내가 이십 년 기다렸는데 아들을 주옵소서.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쌍둥이를 주십니다. 이삭과 에서요. 자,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이십 년 동안 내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죠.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시면 두 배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이 없는 분들 기도하십시오. 쌍둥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을 보면 이게 기도의 사람이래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여러분, 이삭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는 기도예요. 예수님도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그분은 습관을 쫓아 산으로 기도하러, 새벽 기도하러 가셨어요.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습관을 쫓아 기도하러 가셨다. 여러분, 기도가 습관이 되는 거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도 기도가 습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계속해서 기도하면 그게 습관이 되는 겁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 같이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하라. 그리하면, 다 같이 읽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염려하는 것 대신에 하나님께 기도를 선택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기도의 재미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크게 합시다. 나는 기도의 재미를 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 응답받고, 기도하면 응답받고, 기도하면 응답받고, 기도하면 응답받고, 언제까지요? 기도하면 응답받고, 기도하면 응답받고. 여러분, 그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축복이라니까요. 제발 좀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이 시대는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자기 방법으로 다 살아갑니다. 기도는 전설 같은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자들은 여전히 기도의 응답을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거는 몰라도 기도하자 그러면 기를 쓰고 매어 달려야 합니다. 내 인생 가운데 기도에 안 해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게 비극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평안하다. 이거는 비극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기도해야 우리가 삽니다. 시편 백십육 편 일 절과 사 절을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참 멋진 기도의 사람이죠. 다윗의 기도입니다. 내가 환난을 만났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일을 만났습니다. 주님은 귀가 있어 내 기도를 들으시니 하나님 나를 이 환난에서 건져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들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 이제 곧 마칠 겁니다. 따령따령 안 해도. <laughs> 자, 내 인생 가운데 기도는 축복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삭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를 통해서 역사를 본 것처럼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도 기도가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자 그러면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에서 너무 멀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괜찮으십니까? 아닙니다. 괜찮은 게 아닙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도해야만 되는 큰 사건을 벌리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는 협박이 아닙니다. 진짜 여러분의 인생에 기도해야 될 큰 제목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평안하고 안전하고 괜찮을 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모든 재앙으로부터 나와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부모님들을 지켜주옵시고 우리의 교회와 이민족을 지켜달라고 기도하는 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두가 다 기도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삭은 믿음의 가문을 이루어왔습니다. 아버지를 이어서 자기도 믿음의 가문을 이루었습니다. 첫째는 순종하는 예수님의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화평으로 예수님의 믿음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 기도하는 예수님과 같이 기도를 통해서 삶을 증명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저도 그렇게 되어서 여러분의 가정이 믿음의 가문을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